귀엽지 실물로 보니까.
라희야, 이제 혼자 먹어. <laughs> 혼자 먹어? 이제 먹고는 있는 거야 진짜?
아까 다 먹었어 끝까지.
응? 이제 진짜 혼자 먹어? 라희. <laughs> 응? 분유 혼자 들고 먹어? 그래, 잘 생각했어. <laughs> 이제 혼자 먹어라. 엄마 이제 덜 힘들겠네. 응? <laughs> 니네 엄마 춤춘다 지금 옆에서.
너 어떻게 알았어?
너무 좋아서 춤춘다. 해방됐다고. 이거 먹는 거 다 찍으려면 너무 오래 걸리겠다.
어, 그만 찍어.
라희, 맛있게 먹어요. 요 각도가 제일 이쁘네. 뿅.